이렇게 저희가 마지막으로 글리세린 3개와 그리고 이거는 글리터인데 1,000원밖에 안 해서 사봤어요. 너무 귀엽고 예쁜 거요.
저는 이거 귀여워서 하나 샀어요.
이거 핑크색인데 이것만 보고 남자 건 줄 알았대요.
아무튼
그리고 이거는 activator. 방금 다 썼어요, 이거.
글리세린 3통!
액티 한 통.
이렇게 한번 샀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1등 슬라임 그리고 2등 슬라임을 고를 건데 별빛의 1등 슬라임과 달빛의 1등 슬라임 골라보도록 할게요.
2등 슬라임. 자, 엄청 엄청
저희의 1등 1등 슬라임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 두고두고 해.
저는 저 먼저 해볼게요. 애니 라떼 슬라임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처음에 진짜 예뻤어요. 이게 마블링이 진짜 예뻤어요. 이게 그냥 슬라임이랑 이런 약간 라임 그런 향이랑 그리고 향이 라임 향? 그런 향이 나서 레몬 같은 향이 상큼하게 나서 저는 정말 좋았고 조금 딱딱했지만 처음엔 그래도 글리세린으로 업글시키니까 진짜 부드럽고 저의 클리어 슬라임보다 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도 섞으니까 약간 바나나색 나온 것 같아요. 예뻐요. 되게 예뻐요.
네, 넣어주세요. 저 차례예요.
와!
빨리 넣어요.
알겠어요. 별빛의 1등 슬라임은 과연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갤럭시 수제 슬라임이에요.
네, 내가 저는 왜 이걸 골랐냐면 업글을 안 해도 진짜 좋고요. 그리고 황금빛이 너무 영롱해서 뽑았어요. 와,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통도 그리고 상당히 나쁘지 않은 퀄리티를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이걸 뽑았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마지막 보너스는요, 자투리 액계 섞인데요. 아이고, 자투리 액계가 이렇게 남았어요. 다 섞어 볼게요.
어떤 액계냐면 수제 우주 슬라임, 그리고 애니 은하수 슬라임과 이 실험관 슬라임을 조금 남은 걸 섞어보려고 합니다.
짠! 요 슬라임이에요. 왜냐면 여기 앉는 게 너무 느끼해 불편해서 여기다 일단 보관하고 있어요.
맞아요. 제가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한번, 아이, 내도 섞을 거야.
저도 제가 섞을 거예요. 반씩 섞읍시다, 그럼.
그래요.
오!
와, 이거 진짜 예쁘네요.
저 주세요.
이게
같이 한번 섞어볼게요. 여러분,
글리터들과 마블링과 펄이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뭐지?
어우, 좀 질기네요, 근데.
그 실험관 슬라임에 있는 네모난 종이 같은 예쁜 반짝이 토핑이 섞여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아, 근데 조금 질겨요, 약간.
그리고
<laughs> 섞이다 보니까 좀 질긴 것 같네요.
그래도 정말 예쁜 슬라임이었어요, 저한테.
바풍 한번 해보자. 바풍, 바풍, 바풍.
아, 별빛 바풍을
퓨퓨퓨. 빵! 아!
해보세요, 한번.
아, 바풍고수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이 근데 양이 조금밖에 없어요, 지금.
약간 너무 팽팽하긴 한데, 오, 진짜 잘하시네요.
역시 저는 슬라임을 많이 만져봐서 그래도 좀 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별빛, 달빛 이었습니다.
달빛이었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는 시청료입니다.
좋아요는
안녕.